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빌립보 사 장 십 절에서 십삼 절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본문의 말씀을 낭독하겠습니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라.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사도 바울은 가난했고 아내도 없었고 늘 나그네 상태로 많이 굶으며 고생했고 오랫동안 감옥에서 지냈습니다. 그래도 현실을 원망하거나 탄식하지 않고 늘 기쁘게 살았습니다. 남들은 별장에 살면서 탄식하고 자살하지만은 그는 감방에 살면서 기쁨과 행복을 노래하며 살았습니다. 얼마나 복된 존재입니까? 온도에 따라 오르락 내리락 하는 온도계처럼 환경에 따라 기분과 봉사가 오르락 내리락 하지 마십시오. 추우면 온도를 올리고 더우면 온도를 맞춰주는 온도 조절기처럼 환경에 지배당하지 말고 환경을 지배하며 살아야 합니다. 십자가란 가난을 추구하는 삶이 아닙니다. 땀을 통해 얻은 부는 게으른 가난보다 훨씬 소중한 것입니다. 그러나 땀을 흘려도 일이 안 풀려서 가난할 때도 있습니다. 그때는 가난을 운명으로 돌리며 불행감에 빠지지 말고 그 상황을 믿음과 인내로 극복을 해야만 합니다. 사도 바울이 인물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힘든 환경에서도 만족하고 감사하며 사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기 때문입니다. 그처럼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을 가지려면 어떻게 행동하면 될까요? 제가 다섯 가지를 본문에 있는 말씀을 따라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주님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 안에 거하십시오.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도 기뻐할 수 있던 것은 몸은 감옥 안에 있어도 마음은 주님 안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주님 안에 거하면서 주님 뜻대로 산다면 살면, 삶은 늘 소중하고 위대한 것입니다.
잠깐의 실패가 있어도 주님 안에 있으면 삶은 늘 감동적인 승리로 결말을 지어냅니다. 남이 가진 것을 가지지 못했거나 값싼 것을 가졌다면 값비싼 것을 가진 남을 부러워하게 되지만은 성도는 누구도 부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가장 가치 있는 예수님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삶의 장애물을 다 제거하고 살 수는 없지만 물이 차오르면 배가 암초에 걸리지 않듯이 은혜의 물이 차오르면 모든 장애물을 뛰어넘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확신하고 내 뜻대로 안 된다고 불평하지 마십시오. 주님 안에 있으면 안 되는 것이 가장 선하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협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한 길이 막히면 하나님께서 다른 길을 열어주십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아무리 애써도 안 되는 것은 더 좋은 다른 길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도 설교, 선교하면서 길이 막힐 때가 많았습니다. 이 차 선교 여행 때는 성령님이 비두니아로 가는 길을 막으시고 마케도냐로 가게 하셨습니다. 나중에 보니까 그것이 훨씬 잘된 일이었습니다. 그때 인구가 적은 내륙지방인 아시아의 비두니아보다 많은 사람들이 사는 유럽의 마게도냐로 갔기에 복음이 훨씬 빨리 전파될 수가 있었습니다. 길이 막히고 문제가 풀리지 않아도 실망하지 말고 긍정적인 생각과 해석으로 그 상황을 잘 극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안에서 매일이 좋은 날이 되게 하십시오. 매일이 손쉬운 날이 되지는 않습니다. 손쉬운 삶은 없습니다. 그러나 힘든 나날도 좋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시작해서 하나님과 함께 마치면 됩니다. 하루의 처음 십 분과 마지막 십 분이 특히 중요합니다. 하루의 첫 시간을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십시오. 그때 하나님을 체험하면 좋은 하루의 가능성이 커지면서 매일이 좋은 날이 되는 일체의 비결이 생길 것입니다. 두 번째로 자기를 긍정하십시오. 사도 바울은 어떤 형편에서도 자족했습니다. 그리고 어떤 형편에서도 처할 줄 안다고 자기를 긍정하며 살았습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긍정하는 사람을 좋아하십니다. 예수님 믿고 얻은 가장 큰 축복은 긍정적인 믿음이 생긴 것입니다. 환경을 내 뜻대로 바꾸지는 못해도 그 환경에서 감사할 수는 있습니다.
날씨를 마음대로 바꿀 수 없지만은 어떤 날씨에서도 감사하며 살 수가 있습니다. 남의 개성도 고칠 수 없지만 그대로 받아들이고 감사하면 됩니다. 그때부터 창조적인 변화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어느 날 한 청년이 랍비에게 와서 괴팍한 처녀와 결혼하겠다고 했습니다. 랍비가 말했습니다. 자네, 그녀에게 괴벽이 있는 것 알지? 괜찮겠어? 청년이 말했습니다. 예, 결혼해서 조금씩 고쳐가며 살려고 해요. 랍비가 말했습니다. 고쳐가며 살려면 그만두게. 그러나 맞춰가며 살려면 결혼하게나. 여러분, 그렇습니다. 남을 고쳐서 살려고 하면 행복하기 힘들지만 남을 고치고 나를 고치고 맞춰서 살려, 살려고 하면 행복할 수가 있습니다. 목회자도 처음에는 교인을 고쳐보려고 열을 내지만은 점차 교인을 고치기보다는 자기를 고치는 것이 훨씬 더 쉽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율법으로 고쳐서 구원할 사람이 하나도 없음을 아시고 내가 너를 보혈로 덮어 데리고 가야겠다고 하시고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가정에서도 배우자나 자녀를 고쳐서 살겠다고 하면 정말 살기 어려워집니다. 자식이 의로워서 사랑합니까? 부족해도 그 모습과 성품을 인정하면서 변화를 추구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염려하는 것의 대부분은 고치거나 돌이킬 수 없는 것들입니다. 그렇다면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감사하십시오. 포기하며 살라는 말이 아니라 조화와 평화, 평안 가운데 살라는 말입니다. 그런 긍정적인 태도를 가져야 진짜 고쳐지고 새로워집니다. 이제 수시로 이렇게 기도해 보도록 합시다. 하나님, 힘써 용납하고 범사에 감사하며 살게 하옵소서. 그처럼 어떤 환경에서도 자기를 긍정하며 긍정적으로 사는 것이 최종 승리의 비결입니다. 세 번째로, 그리스도께서 능력 주심을 굳게 믿으십시오. 본문 십삼 절 말씀을 보십시다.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 우리 성도들이 참 좋아하시지요? 저도 가장 좋아하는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말씀을 믿으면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어, 이런 말씀으로 오해합니다. 그래서 만사 성취와 만사 형통을 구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말씀은 만사 성취나 만사 형통을 약속하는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주님 안에서 모든 상황을 극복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잘 믿고 기도해서 만사 형통과 만사 응답의 주인공이 되면 누가 믿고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기복신앙, 예, 복을 구하는 기복주의는 진리가 아니고 오히려 영혼과 교회를 망가뜨리는 가장 헛된 사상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참된 믿음이란 구원을 바탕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이 주시는 능력과 힘으로 어떤 상황도 극복해낼 수 있다는 믿음이며 안 되는 것조차 결국 되는 것이라는 역설적인 시각을 가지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축복과 능력과 평안의 문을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참된 믿음이란 어떤 절망적인 상황도 극복하게 만드는 일체의 비결인 것입니다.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본문 십삼 절에 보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라고 했는데, 이 내게 능력 주시는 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개역 성경 혹은 개역 개정 성경 등 모든 현대적 성경은 그리스도 대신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로 번역을 하였습니다. 잘못하면 내게 능력 주는 자가 선생이 될 수 있고 또는 어떤 영웅이나 세상의 사대 위인 혹은 성자, 심지어 자기 자신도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뉴 에이지 사상처럼 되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 원문에 보면 분명히 내게 능력 주시는 자를 그리스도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십삼 절 말씀을 원문에 맞게 다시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여러분, 이제 뜻이 분명해졌죠? 예수 그리스도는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창세기 십팔 장 십사 절 여호와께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고 했습니다. 민수기 십일 장 이십삼 절 여호와의 손은 짧아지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역대하 십육 장 구 절 하나님은 지금도 온 땅을 두루 감찰하시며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를 위해 능력을 베푼다고 했습니다. 이사야 이 장 이십이 절 우리는 그 호흡이 코에 있는 사람을 의지하지 말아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이사야 사십 장 삼십 절 삼십일 절 우리는 쉽게 피곤을 느끼고 또는 무능한 사람들이지만은 여호와 하나님은 여호와 하나님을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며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간 같을 것이요 달려가도 곤비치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며 불가능이 없는 분이시며 모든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분이십니다. 유진 피터슨이 쓴 현실에 뿌리박은 영성이라는 책이 있는데요. 그 책에 보면 사무엘하 이십이 장을 묵상하면서 시편 십팔 편을 가리켜서 이 시편만큼은 다윗의 생명력이 약동하는 기도문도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사무엘하 이십이 장 삼십 절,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진으로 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벽을 뛰어넘나이다 라는 성경 구절을 내가 가장 좋아하는 구절로서 다윗의 묘비명으로 삼을 수 있는 구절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 다윗의 생애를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담을 뛰어넘은 사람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영국 런던에서 한 운동화가 약 오억 원에 경매되어 팔린 적이 있었습니다. 스포츠의 기록이란 깨어지려고 있는 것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내가 도저히 넘을 수 없는 담에 가로막혀 있을 때에 어떤 사람이 그 담을 훌쩍 뛰어넘는 것을 볼 때 순간 나도 저 담을 넘을 수 있구나 하는 새 희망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오억 원에 팔린, 경매에서 팔린 이 운동화의 주인공은 로저 베니스터라는 육상 선수였습니다. 천구백오십사 년 오월 육일 베니스터라는 의대생이 사 분 벽을 깰 때 가지는 일 마일을 사 분 안에 달린다는 것을, 달린다는 것은 도저히 불가능한 일로 여겨졌습니다. 만약 인간이 일 마일, 일 마일은 한 천육백, 아, 미터 정도 되죠. 이 일 마일을 사 분 안에 달린다면 폐와 심장이 파열하고 인대가 끊어진다는 것이 당시의 통념이었습니다. 그런데 베니스터가 마의 사분벽을 깨뜨린 이후에 한 달 안에 무려 열 명의 선수가 사분벽을 넘어섰고 이 년 후에는 무려 이백 명 이상 선수가 사분벽을 넘어섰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고등학교 선수도 사분벽을 넘어선다는 것입니다. 결코 넘을 수 없다고 생각했던 마음의 장벽을 베니스터라는 한 젊은이가 허물어버리자 사람들이 너도 나도 따라서 허물었던 것입니다. 한 젊은이의 통념을 깬 도전이 사람들의 마음을 할 수 없어, 절대로 안 돼 라는 생각에서 나는 할 수 있어, 얼마든지 가능해 이렇게 움직이게 했고 그만큼 세상을 바꾸었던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다윗은 바로 우리에게 담을 뛰어넘는 신앙의 삶의 모본을 보인 사람입니다. 다윗이야말로 죽음과 불가능의 장벽이 겹겹이 둘러싸였던 삶이었습니다. 그는 사울의 벽도 뛰어넘었습니다. 블레셋, 아말렉, 모압, 암몬, 가나안 족속의 벽도 뛰어넘었고 뿐만 아니라 집안으로도 압살롬의 반란, 신복의 반역, 그리고 개인적 잘못으로 밧세바 불륜으로 말미암아 당하는 죄의 보응 등 이루 말할 수 없는 뛰어넘을 수 없는 벽들을 그는 뛰어넘었습니다. 다윗은 생애의 많은 담을 훌쩍 뛰어넘어 오늘 우리에게 신앙의 모델로 떠오른 인물이 된 것입니다. 다윗이 어떻게 그 수많은 담을 뛰어넘을 수가 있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담을 넘게 하는 능력과 은혜를 그에게 베풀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생애에도 뛰어넘지 못할 것 같은 수많은 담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도저히 뛰어넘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얼마든지 뛰어넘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나에게 모든 담을 뛰어넘을 수 있는 능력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그리스도 안에서, 이것이 참된 믿음의 비결입니다. 모든 절망적인 우리의 상황과 담을 뛰어넘을 수 있게 하는 능력의 비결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이 주시는 능력과 은혜를 힘입어 인생의 모든 담을 뛰어넘는 성도들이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네 번째로, 환경을 탓하지 마십시오. 살다 보면 어려운 일을 많이 만납니다. 그 어려움에 집착하면 불평과 원망의 노예가 되어 자신을 늘 피해자로 여기고 남을 가해자로 여길 수 있습니다. 심지어는 은근히 하나님까지도 가해자로 여기는 언행을 보입니다. 그처럼 자신이 가난한 집안에 태어난 것, 자신의 실패와 병도 다 남 탓으로 돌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나쁜 환경이 진짜로 나쁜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나쁜 환경이 더 좋을 수가 있습니다. 자기 실패에 대해 남이나 환경을 결코 탓하지 마십시오. 가정, 가정 환경 나빠서 그랬다, 친구를 잘못 만나서 그렇다 등등 그런 불평의 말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도 이유는 되겠지만은 그렇게 탓하면, 탓하며 살면 책임의식이 없어지고 복도 없어집니다. 잘못을 했거든 환경을 탓하지 말고 자신을 탓하도록 하십시오. 공부 못하는 아이가 공부방이 없어서 그렇다, 과외를 시켜주지 않아서 그렇다 하고 탓하면 안 됩니다. 공부방이 없어도 일 등을 하는 아이들이 많습니다. 환경과 동화되지 말고 환경을 변화시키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학생이 술 먹다가 선생님한테 걸렸을 때에 친구가 뭐라고 해서 먹었어요 라고 변명하면 얼마나 무책임한 변명입니까? 책임을 회피하며 잘못에 대해 환경 탓이나 남 탓을 하지 마십시오. 남의 나쁜 영향을 받으며 살지 말고 남에게 좋은 영향을 주며 사십시오.
영적인 지느러미가 죽어서 환경의 물결을 따라 흘러내려가는 죽은 고기가 되지 말고 영적인 지느러미가 살아서 환경의 물결을 거슬러 올라가는 살아있는 고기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 체질로 자신을 바꾸십시오. 불평이 많은 것은 교만의 표시이자 불행의 예고인 것입니다. 불평이 생길 때마다 내가 이렇게 부정적인 사람이었구나 하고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에 삶의 창조적인 변화가 생겨납니다. 힘든 환경에서도 감사하며 사는 것이 은혜와 행복입니다. 남 탓과 한탄은 속성이 유사합니다. 자기 신세를 한탄하면 은혜가 주어지지 않지만은 범사에 감사하면 하나님께서 어떤 환경도 극복할 수 있을 일체의 비결을 주십니다. 그러함, 그러므로 불평 대신 한탄 대신 범사에 감사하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가능성을 잃지 마십시오. 성도에게는 놀라운 가능성이 자기 안에 있습니다. 거룩한 꿈과 비전을 가지고 열심히 기도하고 땀을 흘리면 누구나 복된 미래를 열 수가 있습니다. 자신의 가능성을 사장시키거나 포기하지 마십시오. 성공과 축복과 역전승의 기회는 얼마든지 있는 것입니다. 더 나은 삶과 자기 개발의 열정이 그치지 않게 하십시오. 못마땅한 자신을 죽을 때까지 그대로 안고 가야 할 인생은 하나도 없습니다. 약점은 얼마든지 극복될 수가 있습니다. 마음과 태도를 바꾸면 인생도 바꾸어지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요 또한 이보다 큰 것도 하리라. 여러분, 무기력하게 살지 말고 예수님이 행하신 위대한 일을 나도 할 수 있다고 한번 믿어보시기를 바랍니다. 다만 예수님이 이보다 큰 것도 하리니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이 격려의 말씀을 진짜로 오해해서 나도 예수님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어라고 교만하게 행동하면 결코 안 되는 것입니다. 늘 겸손한 영성으로 자신의 가능성을 격려하며 사십시오. 기적은 마음에서 먼저 시작되는 것입니다. 이제 가능하다는 말을 마음에 한번 새겨 넣어 보도록 하십시다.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이 하신 위대한 일을 우리도 할 수 있다는 엄청난 말에서 자기 가능성을 발견하고 계속 자신을 격려하십시오. 꿈과 비전을 쉽게 포기하지 마십시오. 승리자는 도중에 포기하지 않고 도중에 포기하면 승리하지 못합니다. 사도 바울처럼 내게 능력 주신 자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이 상황도 극복할 수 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찬란한 꿈과 비전을 이룰 수 있다. 이렇게 믿고 흔들리지 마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사도 바울의 선교 사역은 바나바와 루디아의 동역이 큰 힘이 되었고, 특히 그의 문서 선교 사역은 성경에서 각하로 호칭된 데오빌로의 후원이 큰 힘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란 뜻을 가진 데오빌로는 익명이기를 원했던 그의 가명일 가능성이 큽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내일의 찬란한 꿈만은 잃어버리지 말도록 하십시다. 하나님은 우리의 꿈과 생각보다 더 넘치게 주시는 분입니다. 현실만 따라 살지 말고 자기 소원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다고 확신하면 그 소원을 마음의 그림처럼 새기는 심상화 작업을 통해 거룩한 꿈과 비전으로 구체화시키도록 하십시다. 재산을 잃어버려도 좋지만 꿈과 비전만은 잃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꿈과 비전을 가지고 하나님을 붙들고 나아가면 마침내 그 꿈과 비전이 이루어지는 찬란한 때가 올 것입니다. 어느 날 한 사람이 사업에 실패해서 우울한 마음을 품고 귀가하던 중 말에게 물었습니다. 예, 자기가 타는 말이죠. 말에게 물었습니다. 패디, 난 틀렸어. 도대체 무엇이 문제인지 모르겠어. 그때 마음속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문제는 하나님이 없는 것이 문제다. 그때부터 이 사람은 하나님을 붙잡고 다시 사업을 일으켜서 크게 성공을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크게 쓰시기를 원하시고 기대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의 마음과 기대를 따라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멋진 인생을 만들어가는 성남중앙교회 성도들이 모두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칩니다.